파티룸 같은 거 이렇게 잡아가지고 6명이서 충분히 놀 수 있는 사이즈의 곳을 빌려. 그래서 거기서 놀아. 그리고 거기서 잘 사람들은 거기서 자. 그리고 나는 멤버들 잘 때 나와서 다른 곳에서 잠만 잔다는 얘기예요, 저는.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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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잠만 자겠다. 베란다에서요? 아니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봐봐. 들어봐. 자, 호텔이 한두 명만 묵을 수 있는 방만 있진 않을 거 아니야. <laughs> 6명이서 있을 수 있는 룸도 있을 거 아니야. 그치? 그러면은 그 6명치를, 6명 묵을 수 있는 거를 일단은 해놔.
파티룸 자고 있는데 블루투스 마이크로 막 깨워요.
해놔. <laughs>
아니, 그럼 6명이서 그 방에서 자면 되는 거잖아. 어차피 그렇게 6명이서 들어갈 법한 그런 호텔은 방이 다 각자 잘 분리되어 있고 방도 엄청 잘 될걸? 방마다 그냥 뭐 누가 지금 방 안에서 뭐 유튜브 어떤 거를 보는지도 알 수 없을 정도로 약간 그런 정도로 프라이빗하지 않나? 그렇기 때문에 언니가 그냥 약간 독방같이 쓰고 그렇게 해서 우리 같이 그냥 그 공간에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차마 이해해준 거 아니었어. 키키키키키.
따로 자는 건 이해해. 언니 독방 써도 돼. 하지만 밖에 나가서 자면 안 돼. 그 새벽에 목말라서 물 마시러 나왔는데 둘이 눈 마주치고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야 된다고. 나는 절대 놔둘 수 없어. <laughs>
그러고 나서 나는 뭐 여기 밑층, 이 똑같은 건물에 완전
역시 찰나호텔 지배인이라 더
안 돼.
근처에 있는 <laughs> 다른 데서 잔다고요?
맛있네요.
정 없어? 그래, 나는 정 없는 싸패 새끼다, 나는. 그래. 그래, 받아들여, 그냥.
디디디. 멤버분들 체력 떨어지기 전에 분명 아이네님이 먼저.
안 돼.
<laughs>
잘 때는 혼자였으나 일어나보니 넷이었다.
<laughs> 인정해. 나 싸패인 걸 그냥 인정해. 그래, 나 싸패야. 인정해. 그냥 따로 자.
차마 울자.
내가 방에 침대 다 빼달라고 할게. 언니 독방 속에 해달라고 할게. 셋이서 같이 방 쓰게. 어디 가지마. 언니 같은 공간에서 잠을 자자. <laughs> 같은 천장 아래에서 잠에 들자. <laughs>
라고 잠버릇 고약한 막내가 말합니다.
에이, 베드 나눠달라면 되지. 요새 그렇게 말하면은 나눠져 있는 베드로 주세요..